2200명이나 됐는데 우리 형님들 덕분입니다. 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형님들, 달링달링 배달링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 배달을 100% 수락했을 때 얼마 벌 수 있는지, 어떤 상황이 <laughs> 일어나는지 한번 <laughs> 실험해 보려고 해요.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남포동 배달이 어렵고, <laughs> 주택도 많고 감천문화마을, 그리고 영도로 보내고, 내가 원하는 바운더리 반경 안에서 수락을 하고 적당히 거절은 해야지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락을 하시는 형님들은 뭐 플러스시거나 배달 입문을 한 지가 얼마 안 되어서 아파트나 지리를 익히시는 형님들, 아니면은 그냥 수락하는 게 마음 편한 형님들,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제가 한번 해보고 얼마 버는지 보여드리면서 상황을 한번 봅시다. 가시죠. 콜을 한번 켜볼게요. 쿠팡 배민 켜고 먼저 들어오는 걸로 가겠습니다. 지금 한 2450원부터 시작하네요. 쿠팡은 3000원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둘 다 저금입니다. 거리 안 들어와. 예, <laughs> 옷 다음에 받으러 올게요.
그래 또 돈 벌어가나.
예. <laughs>
아이고 됩니다. 몸 조심해라.
네네. 100% 수락한다고 마음 먹었는데, 마음 먹으면 뭐해, 콜이 안 들어옵니다. <laughs> 주변에 식당이 많거든요. 근데 안 들어오네. 어제 저녁에는 금요일이었는데 9건에 12,000원 미션. 잠시만, 쿠팡을 우선 끄겠습니다. 이야, 가까운 거다. 2200원 가자. <laughs> 일단 요거 스타트. 안녕하세요. 네, S7번 배민원요. 사장님 밖에 있을게요. 다 뽑으로 바뀌었거든요. 2450원으로 단가가 올랐고 둘 다 단거리네요. 야, 처리 완료다. 들어갈게요. 네, S7번 가져갈게요. 공차는 이게 <laughs> 넘어져도 음료가 새진 않던데 그래도 단단하게 고정하고 갈게요. 지금 콜을 또 준다고? 많이 주네. 다음 것도 단거리 서브웨이 2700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루트가 짜지면은 거의 뭐 자전거 거리나 다름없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죠. 배민이 이렇게 다음 콜을 얹혀주는 걸 보니까 아마 쿠팡으로 못 넘어가지 싶습니다. 콜사가 없을 것 같아. 오래 걸리네. 오래 걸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AU반이야. 감사합니다. 오래 걸렸지만 <laughs> 시간 안에 나오는 곳이었다. 갑시다.
약 300m
세 번째 픽업지 도착! 가게 도착 눌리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VD 가져갈게요. 세 번째 거 픽업 완료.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김치찜. 엘베가 있으니 그냥 타고 가야겠다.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하고. 자, 여기는 벨을 눌러달라고 돼 있네. 자, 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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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송. 아, 답답해. 나가자마자 좌회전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맞나? 맞다, 맞다, 맞다. 여기다. 그래서 샜는지 안 샜는지 확인 한번 하고. 아, 여기다. 호수를 나오게 하려면 들고 찍어야 됩니다. 배달료! 아, 감사합니다. 열릴 때 문이랑 안 부딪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형님들 뭐 팁을 드리자면, 배달할 때 저 도로명도 저는 외우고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짝수면은 44, 42, 40 이렇게 가고, 홀수면은 41, 39 이런 식으로 홀수로 갑니다. 요것만 알고 있어도 조금 빠르게 배달을 찾을 수가 있어요. 7,000원짜리 콜이 들어왔는데 다리를 하나 건너야 되네요. 아, 이거 원래라면 백방 거절입니다. <laughs> 근데 오늘 컨셉을 잡아봤으니까 시도해 볼게요. 자, 신호가 걸렸을 때 몇 동에 몇 호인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그러면 아, 몇 동에 몇 호 이거 외우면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는 겁니다. 항상 우천 아닐 때도 이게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장애인 주차구역 앞에 주차하면 벌금이 50만 원입니다. <laughs> 그 안에 주차하면 10만 원이고. 자, 서브웨이. 형님들 들어가시기 전에 호수, 동수 확인하고 입장하시고.
됐어. 다음 거. 엘리베이터에서나 신호대기 때 배달지가 대충 어딘지 좀 확인하고 어떻게 가야겠구나 이런 걸 파악하는 겁니다. 아니 요청사항을 좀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7,790원. 3건 하는데 한 40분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3개 배달한다 생각하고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내려갑니다.
기사님 1층이에요. 1층. <laughs>
문이 닫힙니다.
예.
아, 거기서 보니까 안 보이네.
아, 잘 안 보이.
예.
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택시 뭐야? 먼저 보내주고. 안녕하세요. PE 배민원요. 감사합니다. 확인했어요. 15분 걸립니다. 근데 15분에 7,000원이면 3건 받는 것보다 낫지. 가봅시다. 그렇게 멀진 않은데 4,600원이나 줍니다. 일단 수락했어요. 배달지랑 픽업지랑 뭐 근처에 있네요. 개꿀. 저기 안에만 픽업 안 걸리면 좋겠다. 와, 비프 광장 사람 엄청 많네. 오, 터 나온다, 터 나와. 들어갈 수 있지롱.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일로 가면은 예, 신호를 무시하고 올 수 있죠. 자, 자, 좋다. 이게 배달 낭만이지. 와, 예정 시간보다 4분 앞당겼다. 4분. 와, 그러면은 거의 한 10분 만에 10분에 7,000원이야. 괜찮네. 장거리도 뛸만 한 것 같습니다, 형님. <laughs> 이거 완료 치면서 그럼 1시간에 거의 한 15,000원 가까이 버는 거예요. 100% 수락했고 그 다음 콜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에서 뭐 할 거 없으면 아, 주소 맞나? 여기 내렸을 때 몇 호는 우측에 있구나, 왼쪽에 있구나 이런 걸 확인하시고 1, 2, 3만 적혀있다. 근데 4, 5, 5에 배달해야 된다. 그러면 <laughs> 내려야 됩니다. 이거 안 눌러지는 것 같은데? 배달요! 4,660원짜리 조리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좀 서둘러 볼게요. 이 동네는 제가 길을 잘 몰라서 다 내비 보고 가야 돼요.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4S 가져갈게요. 수고하세요. 와, 45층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서 가족 식사를 시켰네. 가봅시다. 차가 밀리는 날인데 한 대략 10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10분에 4,600원. 뭐 픽업지랑 배달지는 한 1분 거리였으니까 10분에 4,600원. 그럼 괜찮다, 그죠? 빨리 가볼게요. 오! 헤이, 잠깐만. A동이 어딘지 봐야 돼. 이게 A동인가? 신호 걸렸을 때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맞겠지? 바뀌어라. 안 바뀌네. 아, 직진 신호였어. 3, 2, 1. 안 바뀌네. 아, 지하 주차장이 <laughs> 유료네, 유료야. 그래, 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헬멧 벗고 일하면 싫은데. 상가가 또 따로 있나? 고객님, 배달기사인데요.
예.
아, 입구를 못 찾아요. 여기 CU까지는 왔거든요.
그 CU가 상가고요.
예.
그 레지던스로 와야 돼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게 빠르실 겁니다.
아, 지하 주차장으로요?
지하 주차장도 들어오시면은 상가가 있고 레지던스가 있거든요.
아, 네.
그 물어보고 들어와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작성하고 가야 되나요?
예. 호출도 하시고요.
네. 아, 나 고층 이래서 싫어, 진짜. 4, 5. 눌러지겠지? 안 눌러지는데? 키가 있어야 되잖아. 그냥 카드 대고 올라갈 수 있죠. 아, 네, 감사합니다. 숨어 있네. 숨어 있어. 아, 진짜. 아, 여담에서 한 10분을 날려먹는다니까. 배달은 금방 하는데. 아, 해운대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아, 고층 아파트 이렇게 헤매는 게 시간 너무 아까워 진짜. <laughs> 그냥 안 받고 싶다. 일단 계속 이어가 볼게요. 여기서 지체하는 데만 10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다행이다. 나와주셔서 다행이지. 아니면 엘리베이터 놓치면 끔찍하거든요. 픽업 시간이 delay 되긴 하는데 조리 완료거든요. 3,800원이니까 2구간 빨리 가볼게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아씨, 잠시만. 아, 다 꼬였다. 예, 옆에 지하차도가 공사 중입니다. 근데 이건 내비는 지하차도로 안내하네. 골 때리는 거지. 막 차가 막히고. 아, 계속 재탐색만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볼 때 앞에 쭉 가서 뺑뺑 돌아서 가야 돼. 와. 현재 배달 수락한 건을 완료시키는데 한 20분은 걸리지 않을까. 꽉 막혔거든요. 배달비 두 배 줘야 된다 이거. 가게 도착. 안녕하세요. 사장님, 배민원 82번이요. 아, 조리 완료 오래됐죠? 빨리 갈게요. <laughs> 뺑뺑 돌아왔어요. 공사해가지고. 감사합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제 콜이 붙네. 콜 좀 수락하고 갑시다.
왼쪽 8시 방향.
10,000원 수락했습니다. 근데 루트가 상당히 <laughs> 별로인 것 같네. 아까 그 공사했던 그쪽인데. 지금 주소랑 핀 위치랑 아예 안 맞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배달 기사인데요.
네.
혹시 여기 DK 산업 여기 은색 대문 오른쪽 거 맞아요?
수정 좋은 빌라 아세요?
아, 수정 좋은 빌라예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옆.
여기 맞아요. <laughs> 감사해요. 예. 맛있게 드세요. 자, 밀면 픽업했습니다. 밀면은 바로 나오지. <laughs> 아이고, 힘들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지하차도인데? 미친 거 아니야? 아. 두 개 픽업은 다 했는데, 아, 지금 배달지가 지하차도거든요. 지하차도. 이거는 핀위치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달지 핀위치 확인해 주세요. 핀위치 변경하면, 예, 수수료가 변경될 수 있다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십니다. 6,010원에서 과연 얼마로 바뀔지 봅시다. 뭐야, 가격이 줄었습니다. <laughs> 아, 그냥 일단 배달할게요. 몇 동에 몇 호인지 한번 더 확인하고 지도 한번 보고. 이거 어디요? 이거 어디지? <laughs> 아, 진짜 입구, 여기 저기 있다. 1, 2, 3, 5. 비밀번호가 적혀있기 때문에 호출하면 안 됩니다. 벨 X거든요. 벨 X.
자, 배달 완료. 노크 금지. 자, 형님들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 얼마 벌었는지 보여드리면은, 자, 8건에 33,000원. 제가 10시 반쯤에 나왔으니까 현재 2시간 정도 됐거든요. 미션 없이 시간당 15,000원 정도 나오는 건데, 골라 타도 시간당 15,000원 정도 <laughs> 나오더라고요. 비슷하네. 좀 위험하긴 하고 짜증날 일이 좀 많다. 지리를 다 외우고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수락률 100%는 할 짓은 아닙니다. 할 짓 아니야. <laughs> 아, 힘들어. 아, 됐다 됐다, 열렸다. 여기 배달지는 7, 8 라인이고 7, 8 라인이라고 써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게. 도착해서 하나 더 수락을 했는데 여기 부산역 주변인데 여기서 서면으로 보내네요. 제가 서면에 배달해본 적 없거든요. 오늘 해보지 뭐. 배달료 8층 내려가요? 네. 오래 걸렸다, 오래 걸렸어. 사장님 WU 가져갈게요. 다음 거 픽업지만 무려 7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수락률 100%를 안 맞추고 내가 원하는 걸 받으면 픽업지까지 생각해서 수락을 할 텐데, 아무튼 이거 픽업해가지고 서면으로 가는 거거든요. 제가 <laughs> 서면 배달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이런 또 콘텐츠를 찍으니까 서면도 가보게 되네요. 궁금하긴 했어. 가봅시다. 서면까지 12분 걸릴 것 같습니다. 잠시. 픽업하자마자 역시 콜이 들어오는데 4,000원짜리입니다. 근데 배달지가 3미치네. <laughs> 상당히 마음에 들진 않는데 일단 해볼게요. 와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아, 또 계속 전달지 확인하러 가네. 아, 됐어요. 전송하기. 배달료 보시면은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왔는데도 데이터가 안 터지고 3G 뜨잖아요. 3G 뜨면은 3G가 안 되거든요. 이것도 안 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비행기 모드를 하시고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비행기 모드를 풀면 바로 데이터가 4G가 떠요. 예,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고.
픽업지까지 5분밖에 안 걸리네. 가는데 11분 걸려요. 여기서 마지막 콜 하나 더 붙으면 그걸로 마무리하면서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0시 45분 이쯤에 첫 콜을 받은 것 같으니 1시 45분까지 한번 해볼게요. 가는 중에 콜이 들어왔는데, 오! 픽업지 배달지가 가까워요. 2,490원 밖에 안 되지만 요거까지 치면은 3시간 맞춰지겠네요. 다 왔다, 다 왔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 왔다. 포장 전문점이구나. 안녕하세요. 네, B6번 가져갈게요. 와, 11분 걸리는데? 제법 걸리네. 다음 거 픽업을 했고. 와, 진짜 힘들다. <laughs> 힘들어. 제 서면 배달은 또 처음인데, 오는데 여기까지 픽업해서 오는데 한 20분 걸렸어요. 근데 이게 뭐 4,000원짜리 밖에 안 되네. 그럼 20분에 4,000원이라고 하면, 이게 또 아파트 단지가 많다 보니까 주변에 어린이 <laughs> 보호구역도 많고 30도로인 도로가 많아요. 이런 걸 다 파악하고 배달지가 어딘지도 보고 동선을 짜서 해야 됩니다. 그냥 받으니까 4,000원에 절대 올 만한 그게 아니거든요. 할증이 붙어서 최소한 6,000원은 돼야 되지 않나. 아무튼 계속 마저 배달할게요. 이렇게 데이터 안 터지잖아요. 그러면은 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보고 비상계단에 가서 또 이렇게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몇 층에서 탔는지 기억을 못하면 여기를 보면 되는데 여긴 지하 2층 돼 있죠. 근데 속으면 안 돼요. <laughs> 저는 지하 3층에서 탔거든요. 그래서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VQ 가져갈게요. 수고하세요. 이제 마지막 콜입니다. 마지막 콜 하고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오니까 콜이 안 잡히네. 봐봐, 안 잡힐 줄 알았어. <laughs> 피크 타임이 지나서 그런가. 7분. 올라갔어.
직접 전달해야 될 것 같은데. 배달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1시 반이거든요. 제가 나온 게 10시 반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서면 옆인데 콜이 전혀 잡히지 않고 있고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시간 해가지고 달링이가 얼마 벌었냐 보여드릴게요. 11건에 45,000원. 11건에 45,000원. 그럼 시간당 15,000원이죠. 뭐 7,000원 이런 게 참 괜찮았고, 사실 4,000원짜리가 아니에요. 더 줬어야 되는데. 시간당 15,000원? 뭐 미션이 없거든요. 잘 <laughs> 주지를 않네요. 나쁘지 않았고, 근데 집으로 돌아가는 게 문제죠. 오늘 해보니까 여행하는 것 같아요. 라이딩하는 느낌이 확 들면서 재밌긴 재밌어. 스릴이 있어요. 심장이 쫄깃쫄깃하기도 하고, 근데 너무 위험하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곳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처음 가는 아파트, 그리고 처음 가는 단지를 가다 보니까 거기서 5분 10분 이렇게 먹어버립니다. 꾸준히 계속 이런 식으로 한다면 뭐 다 익힐 수는 있겠죠. 하지만 비효율적이라는 거. 상당히 멀고 뺑뺑 돌아가고 <laughs> 시속 30 달려야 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파악하면서 동선을 그려가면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가가 안 맞는 것들이 있죠. 그런 거는 걸러야 됩니다. 예. 오늘 저는 다 수락을 해봤는데 할 짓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형님들 안전운전 하시고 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이만 저는 들어가서 <laughs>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확 피곤해지네. 혹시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구독자가 벌써 2,000명이나 됐어요. 2,200명이나 됐는데 우리 형님들 덕분입니다. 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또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우리 형님들 뭐 궁금한 거 있거나 다음 콘텐츠 이거 해주세요, 그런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생각해보고 해볼게요. 안녕. 달링달링 배달링이었습니다.